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베네팜 루피니빈 300g, 54% 놀라운 할인. 건강한 루피니빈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활력 넘치는 식단에 루피니빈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5,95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호주산 루피니빈 콩, 루핀콩 5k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48% 할인으로 건강한 루피니빈을 더욱 저렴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루피니빈 2kg 대용량 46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루피니빈을 부담없는 가격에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1,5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호주산 루피니빈 루핀콩 2.1kg 놀라운 66% 할인가로 건강하게 즐기세요. 35,000원 루피니빈을 11,880원에 만나보세요. 든든한 한 끼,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호주산 루피니빈 콩, 루핀콩 3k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36% 할인가로 건강하고 맛있는 루핀콩을 즐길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